안녕하세요. 저는 본오동 쟁반집에서 운영하고 있는 장정훈이라고 합니다. 우연한 계기로 이수역 근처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쟁반집을 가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고기를 딱 먹은 순간 와, 진짜 맛있다 이런 생각에 주변을 딱 둘러봤는데 거기 사장님이 쟁반을 그냥 들었다 놨다 하면서 치우시는 거예요. 거기서 아, 이거는 내가 해야겠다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 나이 성별 상관없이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고 앞으로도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 본사분들이 일단 너무 친절하세요. 그렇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편했고 그분들은 정말 고기에 목숨을 걸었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특허받은 쟁반 시스템이 없었다면은 제가 고깃집을 시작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, 진짜 아이템이 너무 독창적이다 보니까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거기다 푸짐한 반찬까지 있다? 와, 이건 정말 안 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었습니다. 만족 운영도요. 와, 정말 모든 부분에서 다 베스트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창업을 그래도 한 7년 정도 계속 해왔었는데 그중 으뜸 베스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창업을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쉽게 생각하지는 말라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은 정말 자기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분명히 고생과 성과는 당연히 따라오게 오는 거고, 만약에 내가 좀 덜 힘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쟁반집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, 제가 막 그렇게 막 별나고 막 유별나고 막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이 쟁반집을 함으로써 진짜 MBTI E가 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본오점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본사 말 잘 듣고 그리고 모든 점주님들과 친하게 지내면서 열심히 이 쟁반집을 운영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본오점 쟁반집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